올림픽대로 타나요? 올림픽대로가 막혀요. 올림픽대로 타? 강변북로네? 올림픽대로 탑니다. 오. 너 예쁘다. 바다 떠날래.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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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에 소주 한 잔. We are together. One, two! 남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숲속가든에 도착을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오, 우주 먹고 싶어.
우주. 어. 우주. 그래.
좋다.
좋은데? 좋다. 어.
어, 시원해.
넣자. 우리가. 우리가 잡자.
몇 개, 몇 개지?
어이구야, 어이구야. 하나, 둘, 세 병이고요.
어머머머. 으, 차가워. 으, 병 오래 못 잡겠어. 으, 차가워.
들어가자.
네. 네. 냄새 봐. 너 냄새나 맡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따라라라따.
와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줘봐. 음, 맛있어. 근데 맛있어.
음. 다 먹을 수 있냐? 양 엄청 많아.
그럼.
양이 많긴 하다.
응, 먹고 싶지 뭐.
짠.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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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 매미 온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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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일단 우리 날개. 와우. 와우.
날아올라.
나 하늘 마치 달이잖아요.
우리 날다. 근데 날지 못하고 죽었네.
아, 우와, 미쳤나봐.
아우, 진짜로 니네. 야.
주물러 먹자고 한 사람 누구야?
누구야? 백숙 먹자 했잖아! 백숙 먹자 했잖아!
아, 근데 진짜 백숙 먹을 거야. 다 백숙 먹어.
아, 백숙 먹었으면. 아니, 근데 나 맛있는데?
나도 맛있긴 한데.
맛이 세긴 하다.
우리 빼고 다 백숙 먹어.
어. 이번에 다 올려? 응, 이거 맞아. 다 올리자. 어, 올리자. 올인. 어, 어, 볶음밥이다.
응. 먹고 죽어. 먹고 죽어. 먹고 죽어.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초록게 초록게 물들었네. 파랗게 파랗게 물들었네.
그래.
아니.
치코야, 쫄리면 먹지 마.
어.
아, 먹었네. 먹었네.
이제 나한테
자존심 좀 상했나 보네. 나는 쫄리니까 안 먹어야지.
그 말은 안 통해. 그럼.
이모님 볶음밥 해주세요.
이모님.
이모님 볶음밥 추가요.
한참 먹어.
김치랑 묵은지랑 먹어.
어, 나도.
나는 별로 안 되는데 그 섬사 섬
소주 주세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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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둘이 달려.
야, 이거는 진짜 큰데?
응, 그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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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그지 여기 똥파리 와가지고 진짜 커.
아, 이거
여기 똥파리 어디 갔어? 여기 있었는데 진짜 커. 저기 똥파리. 와!
와, 야, 여기 진짜 많아.
야, 그쪽 간다. 어떡하지?
여기 진짜 많아.
들어, 들어가. 내가 이렇게 볼게. 야, 콘칩 있다.
콘칩.
어, 콘칩으로 하지.
두 개, 두 개.
콘칩이 맛있어. 왜냐 콘칩이 맛있으니까 옥수수. 옥수수는 맛있어. 옥수수는 콘칩이 최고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누가 독식할 거야?
나.
아.
싸서 먹자. 짱. 알잖아, 이거. 김치.
사랑했던 기억이. Oh my god. 네가 국물까지 다 먹어서 버렸어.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잡아. 잡아.
저희가 딱 중앙이야.